노이비입니다. 바이톤, 노이비도 크게 기대하고, 기대하고 물론 예약금 영 원이지만 예약까지 걸었던 그 바이톤, 네, 망했습니다. 완전히 망했습니다. 사실 바이톤이 망할 수도 있다는 것은 어, 예약을 권했던 저도 역시 어느 정도는 우려했던 일입니다. 뭐 결과론적으로 그랬었다고 하는 거 아니냐고 하시면 뭐 할 말은 없는데, 어, 그래서 저도 예약 영상에서 최소한으로 요구하는 개인정보만, 그러니까 주소도 대한민국 경기도까지만 입력했던 것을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망할 수도 있는 회사에 제 상세적, 상세적인 주소를 넘겨줄 필요는 없으니까요. 사실 이름도 제 진짜 이름은 안 쓰고요. 그냥 노이비 노이비를 했어요. 성도 노이비, 이름도 노이비. 어, 늘 그래왔듯 자동차를 생산한다는 것은 워낙 많은 자본이 요구되는 산업 분야이고, 어, 많은 분들이 전기차는 상대적으로 그러한 진입장벽이 낮다고 생각을 하셨습니다. 노이비는 전부터 이 점에 대해서 굉장히 잘못된 판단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진입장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다이슨 아시죠? 청, 아시죠? 청소기. 다이슨이 전기차 생산한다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와, 역시 전기차는 도전이 쉽게 가능하구나. 그렇지, 모터 잘 만드는 다이슨이 전기차도 잘 만들 거야. 혹은 뭐 엘지나 삼성에서 배터리도 만들고 모터도 만들 줄 아니까 전기차를 만들면 다 씹어먹을 텐데 등등, 이런 이야기가 오갈 때, 오갈 때마다 하, 단단히 잘못 알고 있구나. 자동차 회사로서의 진입장벽이 낮다는 것은 그 의미가 기술장벽이 낮다는 거예요. 그쵸? 자본장벽은 여전히 많이 듭니다. 자동차는 여전히 산업의 꽃이에요. 그걸 헷갈리면 안 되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아, 노이비가 전기차는 뭐 기술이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다만 어, 내연기관 생산에서 축적, 축적된 기술 중에서 많은 부분이 불필요하다는 의미로 드리는 말씀이에요. 어, 그동안에 내연기관차들이 갖고 있는 독보적인 데이터들이 있겠죠. 사실은 그런 것들이 상당 부분 무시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전기차니까요. 예를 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지금 자동차를 전기차 분야로 넘어간다고 했을 때 과연 같은 퍼포먼스, 같은 승차감을 줄까요? 같은 어, 그 경험을 운전자에게 제공을 할까요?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바이톤이 그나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던 가장 큰 이유는 그 자본의 출처가 중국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뭐 돈은 많은 사람들이잖아요. 어떻게든 살릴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아마 바이톤은 실제로도 그렇게 했을 거예요. 정말 많은 중국 자본으로 생산 단계까지 갔을 겁니다. 양산차도 만들었고 생산 라인도 만들었고 뭐 이 과정에서 많은 돈이 들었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돈 정말 많이 부었겠죠. 그런데 코로나와 코로나와 <laughs> 그죠?
Is a physical department
코로나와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future standards.
네, 유튜브 알고리즘상 코로나와 때문에 양산이 늦어지면서 계속 자금이 투입되고 인건비도 계속 지불되고 또 빌린 돈의 이자는 계속 들고 어, 위축된 경제로 예상 수요가 줄어드는 거예요.
Enjoy your time integrated into the dashboard. Sits below the front granting the front occupants a complete view of the vehicle's surroundings.
어, 아시겠지만은 중국의 자동차 수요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어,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죠.
Sits at a level distance and driver's eyes, improve his perception of and enhance his experience driver.
추가 투자 확보에도 어려움을 겪게 된 바이톤. 결국 천삼백만 달러, 어, 우리 돈으로 백육십억 원에 가까운 임금 체불과 함께 사무실과 공장 모두 폐쇄되었습니다.
In the direct view of the vision of the driver, the left section of the Byton Shared Experience display is dedicated to driving information.
사실상 파산이고 부도죠. 어, 여기에서 우리나라의 자동차 부품 기업 명신 역시 바이톤 하나 믿고, 어, 바이톤 하나 믿고 전 지엠 군산 공장까지 인수를 했어요.
The navigation is displayed in the middle section. Front passenger can enjoy personalized entertainment content in the left section in front of him.
하, 근데 하여튼 여러모로 복잡한 상황이 되었네요.
Byton Driver is used for the driver to easily access driving-related and information.
글로벌 시대이니만큼 이게 중국만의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이 굴지의 우리나라 자동차 전장기업 명신 정말 큰 기업이었거든요. 새로운 신사업에 도전했다가 이렇게 흔들리게 되네요. 이 코로나와는 정말 많은 것을 바꿔놓은 것 같습니다. 어, 노이비가 생각하는 코로나와의 가장 큰 문제는 사실 저는 불확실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태까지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없잖아요.
The digital content of the display can be resized to better fit the situation.
미중유의 사태, 사태죠. 미중유의 사태. 어, 유일한 희망은 다시 그 중국의 막대한 자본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The navigation map can be extended to the right section of the display.
예, 그에 기반해서 어, 새로운 중국의 투자자가 나와야 할 텐데 사실 전혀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When the vehicle is stationary or switched to self-driving mode, the vehicle occupants can enjoy entertaining content on a wider portion of the display.
왜냐면 대량 양산에 매우 근접해 있다는 점에서는 사실 바이톤 굉장히 매우 굉장히 매력적인 차니까요. 매력적인 자동차 회사고요. 기술도 있어요. 그죠? 사실 어쩌면 헐값으로 경영권 얻을 수 있는, 어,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The Byton Shared Experience display features a automatic
어느 날 갑자기 이 바이톤을 인수하는 기라성 같은 회사가 나올지도 모른다는 말이죠.
that adjusts the brightness and color of the display the surrounding light.
아시겠지만 바이톤 엠바이트 저도 리뷰했었는데 저는 굉장히 좋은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개된 양산형 버전도 이미 심쿵이었어요. 어, 그러나 코로나 때문에 커진 불확실성으로 이 기업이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기에 망설임이 있겠죠. 다시 말해서 어떤 기업이 이거를 인수를 해서 다시 뭐 전기차 사업에 도전한다? 이건 좀 망설임이 있겠죠. 그리고 사실, 어, 정말 자동차 회사에 뛰어든 회사라면 또 나름의 또 자동차 회사로서의 철학이 또 있을 수밖에 없는데 바이톤은 사실 좀 방향성이 정해진 곳이라 약간 애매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Byton uses a soft silicone-based coating that prevents displays from shattering in the event of a Serious road accident.
아, 여튼 결론은 이겁니다. 현재로서는
The anti-reflective coating avoids excessive light and diffuses the brightness from the driver.
완전히 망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육 개월간 회사 운영 중단. 끝!